저도 약간 많이들 뽀얗다고 말씀해 주시지만 좀 누리끼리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거를 이제 바르면 얼굴 보정 먹인 것처럼 밝기 조절한 것처럼 피부가 그냥 원래 내 피부가 하얀 예쁜 톤인 것처럼 그냥 만들어주는 그 자연스러움으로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했잖아요. 이게 지금 요렇거든요. 이렇게 완전 하얘요. 지금 봐봐요. 지금 제가 손이 약간 붉은기가 도는 약간 노리끼리 그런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컬러를 발라주면은 뽀얘져요. 그 사람 피부 톤이 아예 인종이 바뀐 느낌으로 피부가 뽀얘져요. 왜냐면 이게 제형 자체가 수분크림 같아요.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 이런 것처럼 좀 무겁거나 내가 화장했다 이런 느낌이 나는 게 아니고 수분크림 같아서 굉장히 흡수가 잘 됐고,
아니 근데 끼임이 하나도 없어. 너무 신기해.
그게 거의 특장점일걸요? 제가 이 제품을 오랫동안 쓰는 이유. 저의 영업 비밀을 들키지 않게 저는 꼭 목이랑 쇄골까지 발라주거든요.